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길을 가다가 아, 옥상에서 물건이 떨어져서 내 머리가 깨지면 어떡하지? 막 이런 분들도 있고, 아니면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아, 우리 집에 불이 나면 어떡하지? 뭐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타난다면. 안녕하세요. 이은아의 치매를부탁해 신경과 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주제는요, 어떻게 한 방에 치매 안 걸리는 방법은 없을까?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도 많이 <laughs> 궁금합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공부를 해봤더니 2017년 란셋이라는 세계적인 잡지에 실린 연구 결과인데요. 야심찬 치매 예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리뷰한 그런 이제 논문이 있었습니다. 야심찬 치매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심찬 치매 예방법 첫 번째 그 팁은요, 나도 치매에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전 세계 치매 환자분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놀랍게도 한 4,700만 명이 치매를 갖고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2015년 기준이니까요. 이게 2050년 정도 되면 한 3배 정도, 그러니까 한 1억 5천만 명 정도가 될까요? 그러면? 네. 이게 전 세계적으로 치매 환자가 늘어나고 있고 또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나도 언젠가는 치매라는 병에 걸릴 수 있구나라고 일단 오픈 마인드, 마음을 열어놓고, 두 번째 방법은요, 야심차게 치매 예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아유, 치매는 예방도 할 수가 없고 뭐 어쩔 수 없이 어떤 분은 걸리고 어떤 분은 안 걸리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야심차게 생각을 해서 아, 나는 치매를 예방할 수 있어 라고 이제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그 야심찬 치매 예방법의 첫 번째는요, 혈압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겁니다. 특히 45세에서 65세의 젊은 나이에 혈압 관리는 치매에 걸릴 확률을 현격하게 낮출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렸을 때 우리가 학창 시절에 공부하는 거, 이제 머리를 많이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꾸준히 운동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사회적인 교류에 꾸준히 이제 참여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흡연, <laughs> 금연하는 거, 담배를 안 피우는 것도 이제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만하지 않는 거, 네, 그런 이제 습관들. 그 다음에 네, 청력 저하를 잘 관리할 것, 네, 그 다음에 우울증에 대해서도 철저히 진단하고 치료를 잘 할 것, 그 다음에 당뇨 관리를 철저히 하면 그 9가지를 우리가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잘 관리하고 철저하게 네, 치료하고 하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적게는 3분의 1부터 반 이상은 네, 낮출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야심차게 우리가 생각만 좀 바꾼다면 충분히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는 일단 치매로 진단을 받았거나 치매 증상이 나타난다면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그 치매 환자분이 이렇게 일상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환자분들이 평소에 좋아했던 활동을 꾸준히 하게 해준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회적인 지원이라든지 이런 이제 돌봄도 지속적으로 이제 적극적인 관리를 하게 하면 치매에 걸렸어도 진행을 하지 않게 되거나, 아니면 이제 초기에 진단받은 분들은 많이 좋아져서 잘 지낼 수 있는 이제 그런 방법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치매 환자분들의 가족도 관리를 잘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치매 가족분들은 치매 환자에게만 막 치중을 하잖아요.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약은 안 드시고 정말 너무 속상하고 막 이제 이런 생각만 막 하시는데, 사실은 우리 가족에게 치매 환자분이 있다면 나도 관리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바꾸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 가족에게 치매 환자분이 있다라는 사실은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주는 그런 어떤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울할 수도 있고 괜히 불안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고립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심리적인 변화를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 우울증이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치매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치매 가족분들이 있다라는 그 사실은 내가 어머님, 아버님과 비슷한 어떤 환경에 노출이 됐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나도 혹시 기억이 좀 깜빡깜빡거린다든지, 아니면 뭐 집중력이 저하된다든지, 아니면 정말 약간 우울한 생각이 좀 든다든지 그러면 내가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받고 관리를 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치매 환자분들이 치매 진단을 받기 전이나 또는 치매 진단을 받은 그 이후에도 나타나는 약간 이상한 행동들, 괜히 이유 없이 불안해하고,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길을 가다가 아, 옥상에서 물건이 떨어져서 내 머리가 깨지면 어떡하지? 막 이런 분들도 있고, 아니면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아, 우리 집에 불이 나면 어떡하지? 뭐 이런 쓸데없는 생각들, 조바심, 불안함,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무기력감이죠. 힘이 없다라고 이제 느낀다든지, 그 다음에 약간 이상한 집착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의심하는 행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타난다면 그것들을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치매에 걸리지 않거나 또는 치매의 진단을 받았어도 진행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불안과 초조 뭐 이런 것들, 의심 뭐 이런 증상들은 이제 초기에는 우리가 이제 어떤 상담을 통해서도 좋아질 수 있는데, 어느 정도 도를 넘었다 하면 꼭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서 약물 치료를 해도 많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야심찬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한 방에 치매를 예방할 수 없다고 실망하진 않으셨죠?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치매 예방법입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